소이르! 중고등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아, 요즘에 영상 예배를 안 드린다는 첩보를 받았어.
아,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자, 오늘 이 영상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영상 예배 안 드릴 것 같은 친구 꼭 한두 명한테는 꼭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예배는 우리 경건하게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옷을 단정히 입고 머리도 단정히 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놀지 말고 예배드려라.
헐떡거리는 게 너무 웃겨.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소이르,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자리를 찾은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네, 우리는 예배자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자리를 늘 누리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어떤 상황이 있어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이 마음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우리 온전한 마음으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저희를 지켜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벌써 영상예배를 드린 지 3개월째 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우리 중고등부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 지금 현재 개학한 몇몇의 중고등부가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학교 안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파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영상예배로 예배를 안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상예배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가게 도와주세요. 또 부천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부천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시 빨리 없어지도록 도와주시고 고생하고 계신 의료진 분들과 우리 중고등부에게 큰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을 전해주신 전도사님과 목사님께 큰 은혜를 부어주세요. 영상예배로 우리가 은혜를 받아가게 도와주시고 한 주간 말씀을 지키며 지내는 중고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소이루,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우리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죠? 코로나 사태가 계속 이어지면서 많은 친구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특히 신앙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교회 안 가니까 내 신앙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 교회 안 가니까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것 같아. 라고 고민을 털어놓는 친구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좋은 신앙생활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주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교회를 다닐 때는 내 신앙이 좋은 것 같고 하나님과 친해진 것 같고, 근데 반대로 교회를 안 가니까 뭔가 신앙이 떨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같은, 이 교회에 의해서 교회를 나가냐 안 나가냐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이런 신앙생활은 좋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못 만나는 상황일까요? 우리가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적인 이런 분위기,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들 때문에, 예방수칙 때문에 교회에 나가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못 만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가격리 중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못 만나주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든지 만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세요. 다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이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힘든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동안 우리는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나가서 교회 밖을 나갔을 때 그때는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교회에 가야지만 예배를 드리는 건데, 내가 교회에 가서 설교를 듣고 찬양을 하고 그 비전센터에 들어가서 그 한 시간 동안 앉아있어 내가 예배를 드리고 일주일 동안 살아갈 수 있는 건데, 뭔가 교회를 안 가니까 내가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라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서만 예배를 드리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너무나 힘든 거예요. 교회 건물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데에는 우리가 참 익숙하지만, 교회 밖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니, 교회 밖에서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그 시도조차, 그런 마음조차 우리에겐 없는 것이 아닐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말 그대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이 신앙을 가지고 생활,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지고 생활하는 것을 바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생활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을 떠올리죠? 우리가 집에서 쉬는 시간, 그리고 학원 가는 시간, 우리의 생활이죠. 그리고 우리 학교 가서 친구들과 공부를 하고 노는 시간, 그것도 일상생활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많이 주어지는 그런 시간들을 바로 우리에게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상생활. 그런데 이 생활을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해요. 우리가 생활이라고 할 때 교회에서만 있는 것을 생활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은 교회에서만 있는 시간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뿐만이 아니라 교회 밖을 나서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바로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우리 학교에서, 우리 학원에서, 우리 집에서, 우리 가정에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줄 아는 그런 신실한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가장 닮고 싶은 성경의 인물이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랭킹 1위로 뽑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예수님이죠. 예수님이지만 예수님 이후로 가장 많이 뽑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다윗입니다. 여러분 다윗 다 알죠? 다윗은 정말 여러모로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에서도 지금까지도 가장 위대한 왕 중의 왕으로 꼽는 왕이 바로 이 다윗 왕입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은 일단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이 목사님처럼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인싸였어요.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참 많았고 다윗도 사람들을 잘 챙겼고 그에게 수많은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다윗은 인싸였습니다. 성격도 좋았고 악기를 잘 다룰 줄 알았고 그리고 노래도 잘하는 이 꿀보이스를 가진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춤도 잘 췄죠? 우리가 수련회만 가면 부른 찬양이 있습니다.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다윗에게는 이런 수많은 매력적인 모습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다윗을 닮고 싶어하는 이유는 이런 모습 때문이 아닐 거예요. 우리가 다윗을 닮고 싶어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다윗이 가졌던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변함없는 이 마음 때문일 거예요. 저번 주 우리 이영호 전도사님께서 설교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을 위한 마음이 충만하게 넘쳤던 다윗이었어요. 이런 다윗을 하나님도 귀하게 보시고 사랑해 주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을 인정해 주시는 전무후무한 칭찬이 이 성경에 기록되게 됩니다. 바로 다윗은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야. 내 마음에 합한 자야. 라는 이 위대한 칭찬을 받게 되죠.
사무엘상 13장 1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그리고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마음에 합한 아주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신실함을 우리는 닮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신실하다는 것이 뭘까요? 우리 교회에 열심히 나가서 봉사하고 기도를 유창하게 하고 우리 헌금도 열심히 내고 그러면 오, 쟤 되게 신실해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신실하다는 것은 변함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우리를 향한 약속 그리고 우리를 향한 끝없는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죠. 그 변함이 없는 하나님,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신실했다고 말하는 이유는 다윗에게는 변하지 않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온전한 신뢰가 변함이 없었어요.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 속에는 늘 한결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충실하게 따랐던 그런 모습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나이가 어린 소년 시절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목동이 되어서 양을 치던 그 시절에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그 들판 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했던 다윗이었어요. 그리고 다윗에게 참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바로 왕이 되기 전에 이 사울에게 목숨을 쫓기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사울 왕과 온 이스라엘과 많은 군사들에게 위태롭게 쫓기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조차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함이 없이 어릴 때나 힘들 때나 어디에 있든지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면서 예배를 드렸던 다윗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정말 이른 아침에 정말 너무나 졸립지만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자 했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자 했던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장소와는 상관없이, 그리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나 하나님 너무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나 지금 이 시간 만나주세요. 라고 하는 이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신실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갔던 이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이 중심 그리고 이 마음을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자 했던 이 다윗, 누구보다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이 다윗을 하나님은 기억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예배했던 이 장막을 그리워하십니다. 시간과 상관없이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과 만나기 원했던 그 다윗의 장막, 다윗이 예배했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그리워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서 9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예배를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롤모델을, 그 모습을 마치 다윗의 장막과 같이, 다윗이 그렇게 뜨겁게 예배하고 다윗이 정말 중심을 다해 예배했던 그 다윗의 장막과 같이 내가 이스라엘의 예배를 회복시키겠다, 너희의 예배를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만큼 다윗이 중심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예배자들을 지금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 지금 온 땅에 코로나가 퍼져 있고 우리가 교회에 갈 수 없는 이런 상황이지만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나 교회 갈 수 없습니다. 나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상황 속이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이 중심을 다해 하나님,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내가 광야에 있을지라도, 내가 침대 위에 있을지라도, 내가 학교나 학원이나 가정이나 내가 길을 걷고 내가 마스크를 쓰고 길을 걷고 있는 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내 마음에 주님을 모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주님의 임재를 간절히 기다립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찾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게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죠. 하나님을 찾는 마음, 하나님을 원하는 중심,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예배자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떨어져 가는 것 같지만 여러분 중심을 다해 있는 그 자리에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중심을 다해 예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우리가 꼭 상이동에 있는 성문교회 비전센터 3층 또는 성문교회 본관 1층 소예배실에 들어가서 1시간 동안 찬양하고 말씀 듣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만 우리가 아, 나 예배했어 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 원한다면 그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인 것입니다. 그곳이 그토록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기뻐하시는 다윗의 장막, 저와 여러분의 장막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을 다해 집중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은혜를 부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떨어진, 침체된 신앙이 다시 한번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예배하는 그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입니다. 여러분 모이지 못하고 흩어져서 예배를 드리는 참 쉽지 않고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여러분의 삶의 예배가 무너지지 않고 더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학교에서 드리는 삶의 예배, 학원에서 드리는 여러분의 삶의 예배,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드리는 여러분의 삶의 예배가 무너지지 않고 더 굳건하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여러분의 그 차가워졌던, 여러분의 식어졌던 그 마음이 다시 한번 뜨겁게 불타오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모였을 때 주님, 내가 여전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마음 지키고 내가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내 삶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 내가 교회에 나갈 때 그 마음 가지고, 동일한 마음 가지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예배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 간절한 마음 놓지 않고 여러분의 있는 그 자리에서 삶 속에서 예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예배하는 길을 까먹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해요. 그것을 위해 목사님이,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이, 우리 많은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용기 잃지 않고 신앙 잃지 않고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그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세요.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성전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여러분 각자의 선 자리에서 예배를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중고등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놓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친구들이 믿음을 잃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가지 못해 내 신앙이 떨어져 가는 것 같고, 교회가 내 신앙의 전부인데 교회 가지 못해 방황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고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음을, 우리가 중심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코로나 시기를 통하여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참으로 어려운 시기지만 어려운 시기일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넘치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비전과 우리의 꿈과 우리의 소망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장하고 계심을, 이 어려운 시기조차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 예배가 하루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예배가 회복되는 그날까지 우리 한 명도 빠짐없이 신앙을 떠나지 않고 예배의 마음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잃어버리지 않고 신앙을 잘 지키다가 밝은 얼굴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마음과 생각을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